어.
마카오.
나 조마.
어?
우린 중성마녀.
중성마녀.
아, 개, 와, 와, 어떻게 싱크가 이렇게 잘 맞아?
어, 쟤네들.
와, 미쳤다. 우와. 그럼 난 스노우맨.
노맨.
난 야옹이다.
아,
<laughs>
아이, 너무 뜬금없지.
야옹이 나와야지, 야옹이 나와야지.
아, 갑자기 그, 갑자기 그게 왜 나오는 거야?
못 참았어, 못 참았어.
아,
저희가 비록 그 구호 그거는 안 맞아도 조만 마카오는 잘 맞을 수 있어.
레볼루션 하트? 아, 아, 잘, 잘못된 거 아니냐고, 그거.
그렇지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김 구워 갖다 버려.
아.
아, 근데 그, 진짜, 이게 약간 디스코드 때문에 저희가 드, 들리는 게 delay가 있거든요?
음, 음, 맞아.
근데 서로의 delay까지 생각해서 맞춰버리, 그, 이제, 제- 류랑 재민이는 서로 delay 때문에 약간 좀, 힘, 그 맞추기가 힘든데, 저랑 온유 같은 경우는 완전 똑같이 <laughs> 들렸어요, 진짜.
조금 있지. 맞아. 싱크로 백 퍼센트.
어. 와, 싱크로 진짜 개 백 퍼센트다. 와, 진짜 개 신기하다.
<laughs>
찾았다, 내 나머지 반쪽.
어머, 감동이야.
음, 앙큼한 것.
올해가 응원할게.
어우,
지크푸키.
기억하보기.
<laughs>